오승록 노원구청장이 지난 칠 일 팔 년간의 구정을 집필한 모든 것은 숲으로부터 온다 출판기념회에서 삼선 불출마를 선언했습니다. 오 구청장은 책 내용 설명을 마친 뒤 자신의 향후 거취에 대해 이야기하겠다며 오는 유월 지방선거에 출마하지 않겠다고 불출마의 뜻을 밝혔습니다. 이어 숲이 건강해지는 이유가 뭘까 생각했는데 그건 겨울이 있기 때문이었다며 잠시 쉬는 동안 자신을 조금 더 충전하고 더 단단한 사람이 되겠다고 전했습니다. 오 구청장의 불출마로 오는 유월 지방선거 노원구청장에 나설 인물로는 더불어민주당에서 서준오, 송재혁 현 서울시의원, 국민의힘에서는 임재혁 전 노원구 의원 등이 하마평에 오르고 있습니다.
비티비 뉴스 잘 보셨나요? 더 많은 소식이 궁금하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추천 영상도 누르시면 바로 재생됩니다. 또 더 다양한 서울 소식은 뉴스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저희 비티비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서울 뉴스는 비티비 뉴스.